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면 가족 여러분, 세모면 조광래입니다. 네, 또 트럭이 왔어요. 이 트럭 팔렸으면 좋겠다. 에휴, 오늘 먹을 <laughs> 면은 새로 나온 컵라면인 것 같아요. 뭐야, 봉골 라면입니다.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사왔고요. 약간 바지락이 칼칼하고 깊은 국물맛 이렇게 써있는데, 약간 그 봉골레 파스타? 거기서 따온 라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많이 없어요. 물을 반밖에 안 넣고, 저 물 붓는 선 보이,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에 꼭 돌리라고 돼 있어요. 삼 분 꼭 돌리라고. 근데 이제 일단 이 분 정도 돌리고 여기까지 들고 오는데 한 이 분 걸렸으니까, 삼 분 걸렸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십이월 삼십일인데 별로 춥진 않네요, 많이. 오늘은 따뜻해요. 근데 내 이따가 내일 되게 추워진다는데. 자, 여러분, 봉골 라면 여기 어피치가 있네요. 네, 그 카카오톡에 있는. 자, 잘 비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물이 굉장히 적은데, 음, 진짜 바지락 냄새가 엄청 나요. 바지락 칼국수에서 나는 그런. 근데 물을 너무 적게, 적게 해서 얘네가 봉골레 파스타와 칼국수의 중간 맛일래나? 자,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설이네. 봉골 라면. 여기다 붙여주면 딱 좋겠다. 음. <laughs> 셀프가 없어서. 아, 또, 또, 아유, 다 튄다. 음, 아, 맛 신기하다. 되게 그 바지락국을 짜지는 않은데, 신기하게 안 짠데, 덜 짠데, 바지락국을 약간 되게 진득하게 끓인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 음, 음, 아유, 생각보다 대단, 신기한데요? 대단한데요? 괜찮은데요? 음, 아, 신기하다. 그리고 몇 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요 이렇게 어피치, 어, 어묵이 있습니다. 음.
신기한 라면이 하나 더 생겨서 너무 좋아요. 일단 안 맵고 바지락 향 좋아하는, 저는 바지락 엄청 좋아해요. 조개 중에 바지락이 거의 제일 좋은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고, 칼국수는 바지락 칼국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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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국물이 되게 조금 남아요. 한 두세 모금밖에 안 남는데 보통 이 정도면 짤 것 같아서 못 먹겠다 싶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괜찮다. 진짜 신기하다. 정말 신기해요. 그리고 파슬리 같은 가루가 많아서 약간, 그래서 이게 봉골레 유럽식 스타일인 건가? 음. 어, 정말 비빔면과 국물 있는 라면의 중간에서 정말 절묘한 위치를 잡은 라면인 것 같습니다. 다 먹었어요. <laughs> 여러분, 음, 어디서 만든 거야? 일단은 지에스 이십오에서 샀으니까, 어, 삼양식품이 만든 데긴 한데, 여기 삼양식품이 막 크게 있진 않아요. 이제 삼양식품에서 만들고 지에스 이십오에서 파는 봉골 라면, 라면이었습니다. 어, 바지락 향이 진짜 많이 나고요. 봉골레 파스타는 아니고 바지락 칼국수에 가까운데 그 국물이 적은데도 많이 짜지 않고 국물과 비빔면의 중간에서 절묘한 그 맛있는 점을 찾아서 만든 라면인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맛이구나 이럴 거예요. 아, 내 취향은 아닌데 하실 분도 좀 많을 것 같은데 아무튼 맛있게 먹은 봉골 라면이었습니다. 뭐야, 이제 밥 먹었으니까. 그럼 여러분, 오늘 봉골라면 맛있게 먹었고요. 저는 또 트럭 시동 좀 걸고 가서 또 오늘 연말인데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만나요. 세모면 빠이빠이.